예, 안녕하세요. 성범죄 사건 대응 전문 로펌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 살펴볼 것은 성범죄 과연 합의하면 무조건 선처될까 하는 부분입니다. 성범죄로 수사나 재판을 받는 경우 여러분들은 아마 많은 변호사들이나 혹은 주변 지인들에게 어떻게든 합의해야 한다, 합의가 최고다, 합의가 제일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합의하면 무조건 괜찮은 걸까요? 합의하면 무조건 선처되고 성범죄로 혐의점이 있다 하더라도 기소 안 되거나 혹은 기소됐다 하더라도 최선의 결과가 나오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합의가 능사가 아닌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는 사실 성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 무죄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 상황이 너무 위험하다고 느껴져서 합의를 시도하는 경우 합의에 실패하면 무죄 주장을 하기도 매우 곤란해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만약 여자와 남자가 성관계를 했어요. 그리고 남자는 사실 여자의 동의를 얻어서 성관계를 했고 분명 자신에게는 아무 잘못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자는 남자가 폭행 협박을 통해서 자신을 강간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자신은 동의를 얻어서 성관계를 했고 여자가 뒤늦게 변심하여 돈이 목적이든 어떤 목적이 있든 자신에 대해서 무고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만약 강간으로 유죄가 나오면 너무 그 불이익이 크기 때문에 합의를 해서라도 여자를 달래고 싶은 마음은 들어요. 그래서 남자가 사실 자신은 무죄라고 생각하지만 어떻게든 여자를 달래기 위해서 합의를 시도한다라고 생각해 볼까요? 그런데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얘기한 합의금이 너무 적어서 혹은 합의에 임하는 태도가 불만이라서 혹은 더 나쁜 목적이 있어서 끝까지 남자를 성범죄자로 몰고 간다라고 생각해 볼까요? 이런 경우에 합의가 되지 않겠죠. 여자가 합의 안 받아주고 끝까지 남자를 성범죄자로 몰고 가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남자 입장에서는 합의를 애초에 시도하지 않고 무죄 주장을 하면서 수사 재판을 받아서 수사 중에 불송치나 무혐의 처분 혹은 재판 결과로서 무죄 판결을 받아낼 수도 있었던 것이 합의를 시도했다는 것이 수사관이나 판사한테 나쁜 심증을 형성시켜서 너 죄 있으니까 합의 시도했지, 그러니까 너 무죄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갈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범죄 사건에서 무조건 합의 시도하는 게 능사가 아닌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 외에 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합의에 성공한다 하더라도 생각했던 것만큼 결과가 좋지 않는 경우. 예를 들어 볼까요? 남자 입장에서 여자가 강제추행으로 남자를 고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합의를 하면 기소 안 되고 기소유예 정도로, 즉 재판에 넘어가지 않고 성범죄 전과 생기지 않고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 여자가 강제추행을 주장하는데 남자가 여자한테 천만 원 주고 합의를 했어요. 그런데 검사가 이 사안을 보고 합의됐지만 벌금 오백만 원의 약식 기소를 하고 재판부에서도 오백만 원 벌금 판결을 선고했다고 볼까요? 그럼 남자 입장에서는 천만 원의 합의금도 주고 오백만 원의 벌금도 내고 그리고 기소 당함에 따라 성범죄 전과자도 됐어요. 그런데 만약 이 남자가 합의를 안 했다면 어떡할까요? 합의를 안 했어도 검사는 이런 사건을 칠백만 원 정도에 기소했을 수도 있어요. 그럼 남자는 칠백만 원 벌금 내고 벌금 전과자 된 거는 똑같고 다만 합의했을 때보다 금전적으로 오히려 낫겠죠. 왜냐면 합의했을 때는 합의금이 천만 원, 벌금 오백만 원에서 총 천오백만 원 들었는데 그리고 전과자 됐죠. 성범죄 전과자. 그런데 합의를 안 했어도 검사가 칠백만 원 벌금 선고하고 성범죄 전과자 된 건 똑같단 말이에요.
차이가 별로 없어요. 합의한 게 더 손해죠. 즉 합의한 게 생각만큼 효과를 가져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또 어떤 사람이 성범죄로 기소가 됐는데 이 사람 신분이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그래서 어떻게든 거액의 합의금을 들여서 재판 단계에서 합의를 했지만 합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범죄로 기소됐기 때문에 유죄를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성범죄 유죄 전과가 생김에 따라 공무원으로서의 신분을 파면이나 해임으로 잃게 됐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도대체 합의를 통해 얻은 게 있습니까? 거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합의가 필요 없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무조건 합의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앞서 살폈듯이 합의를 했더니 무죄 주장할 수 있는 사안을 오히려 무죄 주장 못하게 됐다든지, 혹은 많은 돈 들여서 힘들게 합의를 했는데도 그 결과에 있어서 합의를 안 한 것만 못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합의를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끌려다닐 게 아니라 과연 이게 올바른 방향인지 심도 있는 검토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성범죄 사건 대응 전문 로펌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